비상계엄을 방조한 공모자로 탄핵 심판에 넘겨진 한덕수 국무총리가 헌재 기각 판정을 받았습니다. 시민들은 납득할 수 없다며 탄식하면서도 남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반드시 인용돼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안준호 기자입니다.
목포역 대합실 티비 앞에 모인 시민들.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이 기각된 순간 내란 수괴 혐의를 받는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방조한 공모자가 이대로 직무에 복귀하는 것을 납득할 수 없다며 탄식했습니다.
계엄과의 그 연관성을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런 사람에 대한 내용이 이제 탄핵이 기각이 됐다라고 하는 걸 보면 좀 마음이 아프죠.
좀 우리 시민들도 이런 데 많이 참여하고 좀 그런 탄핵 같은 것도 좀 나서서 솔선수범했으면 좋겠고, 저도 한켠에, 한편으로는 솔직히 안타깝고.
시민사회단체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사회 혼란을 바로잡았어야 할 한 총리가 오히려 내란 세력을 비호하며 내란 특검법과 헌법재판관 임명에 거부권을 행사했음에도 헌법재판소가 이해할 수 없는 탄핵 기각을 선택했다며 비판했습니다.
법이 살아있고 정의는 중립이 없다고 했는데 결국 정치적 타협에 의해서 한덕수 총리를 기각한 것은 어, 어쩌면 우리들의 부끄러운 또한 하나의 자화상이 아닐까.
또 이번 탄핵 기각으로 더욱 커질 사회 혼란을 막기 위해 윤석열 대통령의 조속한 파면 결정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가의 내란을 이 획책한 이 본인이 죄가 없다고 우기고 계엄령을 계몽령이라고 우기는 상식 이하의 대통령을 농민들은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잠시 석방됐을 뿐 조속한 탄핵 심판의 대상임은 달라지지 않았음을 강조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 역시 일 인 시위에 나서 무너지는 민생 회복을 위해 헌재의 탄핵 인용을 촉구했습니다.
민주 헌정 질서가 이렇게 크게 위협받고 무너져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은 걱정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이 빨리 이루어져야 나라가 제대로 정상으로 갈 수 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 일정을 여전히 공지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위헌적 비상계엄의 동조자에 내린 탄핵 기각이 시민 분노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